부산 부산 짝짝 대구 대구 짝짝 대전 대전 짝짝 서울 서울 짝짝 부산 짝 대구 짝 대전 짝 서울 짝 부산 대구 대전 서울 짝짝 짝짝. 오늘은 우리 여행을 한번 떠나보고 여행 어 여행을 떠나는데 있으면서 자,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는데 고속도로를 타요. 어떤 고속도로를 탈까? 어? 맞아요. 경부고속, 경부고속도로 예전에 박정희 대통령이 만들었잖아요. 그죠? 그만큼 이렇게 쫙 힘을 얻잖아요. 경부고속도로를 타는데, 그러면 우리 경부고속도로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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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를 지나는지를 잘 생각하죠. 자, 우리 제가 본 지도야. 어? 자, 여기는 서울이야. 어? 다음은 또 어디로 지나갈까? 그렇죠. 여기 대전. 자, 자, 다음은 대구. 어, 좋아요. 마지막은 부산. 이야, 잘하네. 어. 자, 어머니, 여기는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여기가 어디라고요? 부산이야, 어머니? 어, 너무 크게 얘기했어. <laughs> 여기 어디야? 그렇지. 여기가 부산. 여기는? 여기는? 그렇죠. 이렇게 할 겁니다. 우리 온몸이 지도로 우리 여행을 떠나는데 부산 해운대로 가야죠. 그죠? 자, 서울에서 출발합니다. 자, 두 번씩 쳐볼게요. 두 번 치면서 서울, 서울, 짝, 짝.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준비. 시작. 서울, 서울, 짝, 짝. 대전, 대전, 짝, 짝. 대구, 짝, 짝. 부산, 부산, 짝, 짝. 야, 이게 제주도까지 가? 제주도? 배 타고 가야 되잖아. 어, 아, 어? 비행기 있는데 우리 차를 타고 갔잖아. 어, 그러니까, 어, 어. 어, 그래, 차로 가는 거만 하자고요. 어, 뭐 언제까지 거기까지 가겠어. 자, 다시 이제 한 번씩 해볼게요. 준비, 시작. 서울, 짝, 대전, 짝, 대구, 짝, 부산, 짝. 그렇죠. 영 번씩. 이게 헷갈립니다. 시작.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짝, 짝. 오, 자, 이제 영 번 했으니까 몇 번 할까요? 두 번, 한 번 연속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서울, 서울, 짝, 짝. 대전, 대전, 짝, 짝. 대구, 대구, 짝, 짝. 짝, 짝. 서울, 짝. 난리 났다.
아니, 좀 잘하길래 내가 대답을 안 했어, 내가. 그랬더니 뭐 어디 사방팔방에서 다 나와. 어, 안 돼. 자, 한번 그러면 저와 함께 하다가 제가 처음에는 좀 알려드릴게. 어, 두 번째는 우리 어머니들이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아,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시작! 서울, 서울, 짝짝. 대전, 대전, 짝짝. 대구, 대구, 짝짝. 부산, 부산, 짝짝. 서울, 짝. 대전, 짝. 대전, 짝. 부산, 짝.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짝, 짝. 어머니 다시 올라가고 있어? 어, 어, 어머니, 이제는 우리 어머니들 제가 두 번째 레벨입니다. 제가 중간에 빠질 거예요. 그러면 우리 어머니 대답을 해주셔야지. 지명 이름을 대답해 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어머니, 여긴 어디야? 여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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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가볼게요. 준비. 서울에서 출발합니다. 자, 여름이다. 출발한다. 갑니다. 시작. 자, 자, 대전, 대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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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울, 자, 대전, 자, 서울. 아무도 대답을 안 해. 어머니밖에 없어. 어머니 감사합니다. 아이고, 어머니 소리밖에 안. 뒤에는 그렇게 자신 있게 얘기하더니 음... 어머니도 자신 있게, 처음에는 자신 있게 얘기해. 어디야 이거? 대구, 대전 이러다가 어, 어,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어머니, 그래서 다시 한번 합니다. 어머니, 여긴 어디예요? 여기는, 여기는, 여기는. 근데 왜 이래 안 돼? 어, 아니, 우리 우선 내려갔다 놀다가 올라가야지. 어, 어. 자, 갑니다. 준비, 시작. 서울, 서울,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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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산, 부산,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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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울. 어머니 박수만 열심히 쳐. 대답을 안 해. 어머니, 그래야지 다시 올라가지. 어머니, 이제는 올라갑니다. 자, 재밌게 놀다 와서 휴가 끝났어. 그러면 부산에서부터 올라가야죠. 자, 준비. 네, 부산 올라갑니다. 자, 두 번, 한 번 연속으로 해볼게요. 시작. 부산, 부산, 짝짝. 대구, 대구, 짝짝. 대전, 대전, 짝짝. 서울, 서울, 짝짝. 짝. 좋다. 안 가자.
서울, 대전, 부산.
그러니까 왜 그런겨? 어머니, 자 봐. 희한하게 이러면 또 맞춘다. 어머니 여기가 어디야?
남자 어르신들은 다 이 선생님이
어, 여기는 여기는 근데 왜 안 해?
이렇게 무시한다고
다시 다시 어머니 그러면 못 올라와. 어디가 어딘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가?
하다가 때렸었어.
예. 어, 알았어. 자, 준비. 자, 갑니다. 준비. 자, 부산, 대구, 대전, 서울입니다. 준비, 시작. 부산, 부산, 짝짝. 대구, 대구, 짝짝. 짝짝. 서울, 서울, 짝짝. 부산, 짝. 대전, 짝.
근데 여자 선생님한테 다 가는 거야. 여자 환자들.
어떻게 짝짝 소리밖에 안 들려.
그러니까 이 선생님은
어디 갔어? 사라졌다. 어디 갔어?
왜냐면 간, 이게 간장으로 그 얘기를 하니까 여자 어르신들.
아, 아, 어, 쉬어. 아, 휴게소 들린 거야, 지금?
지금 해주시라고 생각하는 게 되게 신기한
어머니 차는 떠났어. 휴게소 거기서 너무 한참 있었다. 서울까지 왔는데 대전에서 사라졌어.
하다가 자다가 하다가 자다가 그러거든요.
어머니 대전에서 사라지면 어떡해. 대전, 대전 휴게소가 좋긴 해. 어, 어, 그지? 어, 좋아. 어. 자, 어머니. 다시 한번 갑니다. 어머니, 저랑 저도 같이 할게요. 어, 그러면 안 지면 꽂지 뭐. 한번 틀리면 어떻습니까? 자, 준비. 부산에서 서울까지 출발합니다. 시작! 부산, 부산, 짝짝. 대구, 대구, 짝짝. 대전, 대전, 짝짝. 서울, 서울, 짝짝. 부산, 짝. 대구, 짝. 대전, 짝. 서울, 짝. 부산, 대구, 대전, 서울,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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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